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계탕을 해볼 겁니다. 삼계탕 닭은 닭다리로 오늘 대체했고요. 한방 팩을 이용해가지고 사십 분째 지금 삶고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재료는 전복, 꼬막, 간장, 식초, 설탕, 다진 파, 삼계탕 육수에 불린 고춧가루, 간마늘, 그리고 칼국수 면. 시작해볼게요. 삼계탕 삶은 물 넣은 고춧가루에 마늘 넣어주고요. 마늘 한 큰술, 간장 두 숟가락, 식초 한 숟가락. 오늘 리온이가 요리할 거예요? 어, 잠깐만 아빠가 해줄게. 기다려. 아야! 설탕 반 숟가락, 대파. 끓는 삼계탕에다가 하나씩 넣어줍니다. 오 분 정도만 삶아줘요. 피그와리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그와 리온입니다.
야,
오늘은 중복을 맞이해서 삼계탕을 준비해봤습니다. 닭다리로만 우리 리온이하고 저하고 맛있게 맛있게 먹기 좋은 걸로. 그지? 리온이 닭다리 좋아합니까?
네.
닭다리 좋아해요? 밥 바로 시작할까요? 응, 알겠어요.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고, 어,
자, 오늘은 보시면 꼬막하고 전복 그리고 닭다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리온이 거는 아빠가 이렇게 조개는 안 넣었어요. 리온이 혹시 탈날 수도 있으니까, 그치? 자, 봐. 먹어보세요. 아, 그리고 오늘 준비된 소스 아까 레시피대로 하시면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조개나 아니면 닭 다 괜찮아요. 아빠도 먹어볼까요? 아빠는 요 꼬막부터 이 양념에 꼭 찍어서. 음. 어때요? 맛있어요?
응.
그럼 많이 먹어요. 네. 저도 닭다리. 이거 먹을 거예요?
없고,
이거 엄마가 담은 비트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엄마가 만든 거 맞죠?
꾸,
꾸, 꾸, 꾸.
먹을까?
먹을까? 왜 많이 먹을까? 많이 먹으세요.
이쪽에 제 사진이 있어요. 어릴 때 사진. 그거 보고 아가라 그러네. 리온아, 아가 아니야. 아빠야.
아까.
아빠.
아까.
아니야. 아빠.
아까.
아가지만 아빠야.
아까.
아빠라고.
아까.
아빠.
아까.
알았어. 아가네.
아까.
어, 아가네, 아가네. 응, 미안해. 아빠 굳이 그걸 이겨가지고 뭐 하겠노, 그치? 응? 응? 어? 잠깐만. 딱 뜨고 뜯어보세요. 맛있어요? 손 비비지 마. 비비지 마. 기름 다 묻었어. 아, 한테 비비지 마. 아! 기름. 음. <laughs> 음, 굉장히 싱겁습니다. 아빠 따라하는 거예요? 다른 거 줄게요. 아빠 숟가락 줄게요. 숟가락! 우와! 아, 아빠 뽀뽀해줘. 뽀뽀. 음. 아빠도 닭다리 하나 또 먹어볼게요.
네.
예. 음. 잘 뜯어먹는데?
빠.
<laughs> 이 뭐게? <laughs>
하비야. 샤.
걔가 왜 안 들어가지? 연예인 먹고 싶어요? <gasps> 리온이도 저도 닭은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저도 다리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는 칼국수에다가, 네, 네, 엄마가 이제 칼국수에다가 칼국수를 만들어 올 거예요.
엄마. 엄마.
네, 엄마가 칼국수를 만들어 올 거예요.
아빠.
그러면 아빠가 먹어요. 리온이도 먹고요. 손 닦아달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리온이 손, 아빠 손. 네, 칼국수를 삶아가지고 리온이하고 함께 먹어볼 겁니다. 오늘은 바지락 칼국수 아니고 전복 칼국수, 꼬막 칼국수, 삼계탕 칼국수 먹어볼 거예요. 맞죠?
못 쳤죠, 못 쳤죠.
응. 아, 아까 싹 정리하고 국수 끓여왔습니다. 칼국수. 이거 국물 어때요? 자, 리온이 먹어보세요. 이렇게 젓가락으로도 먹어도 됩니다. 포크겠죠? 그래도 이게 잘 안 보이겠죠? 아! 칼국수 면이랑 아까 전복이랑 꼬막이랑 닭다리도 하나 뜯어 넣습니다. 이거 봐봐. 소금을 조금 치고 빨간 양념도 조금 넣고. 리온아, 면도 먹어봐요. 면 안 먹으면 아빠가 어 번개. 아! 아니 아빠가 쏠 건데 리온이 이거 면 안 먹으면 아빠가 응? 번개.
레디?
아! 그건 진짜로 때린 거잖아요. 리온아 면 먹어야. 자, 이렇게. 아, 파오 번개 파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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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으면 번개 파워 한다. 오, 알았어, 알았어. 번개 파워 줄게. 어, 이거 멍멍이, 멍멍이. 아, 뭐야?
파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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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그만해라고. 아, 그만해라고. 그만해라고. 아, 그만해. 그만해, 이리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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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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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먹고 싶은 거 먹어. 하지 마. 아, 국수를 파워로 먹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 아빠 좀 먹을게. 아, 아, 아. 우리 모두 다 함께 박수쳐. 자, 아빠 먹을게요, 이제. 보시다시피 리온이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어서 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리온아, 안녕해, 그러면. 안녕. 번개 파워만 날리다 가네. 국수는 다 식어가고 저희 방해꾼은 갔습니다. 이제 국수 먹어보도록 할게요. 칼국수. 리온이 잘 가. 이 아까 조개 국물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칼국수 하니까 일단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음. 음. 이 빨간 소스에 이렇게 콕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좀 허전해지긴 했지만 오늘 리온이하고 또 아니네요. 사실은 오늘 제가 더 맛있게 잘 먹었고요. 중복을 맞이해서 닭다리, 꼬막, 전복, 삼계탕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칼국수까지 추천합니다. 칼국수 꼭 넣어 드셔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안녕. 어?
사용할 재료.
내가 뭐랬는데?
필요한 재료.
어, 그래. 오늘 사용, 아니, 오늘 사용, 오늘 사용, 아이씨, 안 되냐?
사용할! 오늘 사용할?
오늘 사용할 재료는 전복,